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토트넘의 프리시즌이 시작하고 드디어 엄청난 경기를 볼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 공격수로 나선 가운데 토트넘이 전반전 그리고 후반전에 굉장히 멋진 경기를 보여줬는데 과연 어떤 경기가 있었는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자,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입니다. 손흥민 선수를 필두로 솔로몬, 클루셉스키, 존슨이 이 선에 있고 그리고 메디슨, 비수마 중앙 미드필더로서 이렇게 나서게 됐습니다. 돈리, 스킵, 그레이, 포로 그리고 오스틴 이렇게 서게 됐는데 야, 센터백이 스킵 그리고 그레이입니다. 미쳤죠. 토트넘 지금 센터백이 없습니다. 다들 유로로 갔다가 지금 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드라구신, 로메로, 반더벤 전부 다 지금 없는 상황이죠. 게다가 이제 어, 나서지는 못했지만 비카리오 역시 이제 유로에 차출되었다가 이제 쉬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토트넘은 어쨌건 수비수, 진짜 수비수는 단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페드로 포로밖에 없었고, 그리고 후반전에는 대거 교체를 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선수들을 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경기 주요 하이라이트를 좀 살펴보면 일단 손흥민 선수의 웃는 모습, 오랜만에 이 필드 위에서 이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토트넘 팬들이나 아니면 이제 팬들 역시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선발 라인업이고, 어, 재밌는 부분은 페드로 포로 혼자 이제 수비수, 그리고 이제 그레이는 원래 수비형 미드필더, 스킵 역시 수비형 미드필더의 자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돈리는 원래 공격수거든요. <laughs> 윙어인데 비수마, 메디슨 미드필더고, 클루셉스키, 존슨, 손, 솔로몬 다 이제 공격수에 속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어쨌건 토트넘은 굉장히 공격적인 선발 라인업을 가지고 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경기 전부터 보인 손흥민 선수의 모습 너무 반가웠고, 자, 토트넘 같은 경우에 일단 손흥민 선수가 기본적으로 전방 압박을 하면서 이제 공격을 시작하는 모습을 지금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격 시에는 엄청나게 많은 선수들이, 지금 보시면 이제 이 선에서 공을 공급할 때 엄청나게 많은 선수들이 앞에서 이제 상대방을 공격하려고 하는 굉장히 공격적인 전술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야, 토트넘 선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명이 지금 이 공 앞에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여하튼 토트넘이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고 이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죠. 이십육 분 장면인데 중앙에서 공이 전개되고 이 공이 이제 중간에 있는 클루셉스키에게 전개가 되는 장면입니다. 메디슨이 이제 클루셉스키한테 공을 전개하고 클루셉스키가 공을 받은 상황에서 이제 뛰어들어가고 있는 손흥민 선수, 그리고 사실 이 뒤에 있는 존슨 선수인데 뛰어들어가는 걸 보고 딱 패스를 넣어주죠. 손흥민 선수가 이 상황에서 바로 슈팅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게 상대방 선방에 이제 막히면서 굉장히 아쉬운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야, 이 골키퍼 선방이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이제 이 패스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클루셉스키가 중앙 미드필더로 뛰니까 아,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니까 확실히 키패스 능력이 좀 살아나고, 그리고 이제 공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이 중앙에서 발휘가 되면서 클루셉스키가 측면보다는 확실히 중앙이 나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퍼스트 터치에 이은 슈팅 굉장히 좋았는데 상대방이 막아낸 게 야, 좀 아쉬웠죠. 물론 상대방도 꽤 공격적이었고 토트넘의 약점은 여전히 존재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빠른 이제 역습 상황에서 토트넘은 수비수가 몇 명 없는데 상대방은 하나, 둘, 셋, 네 명이 이제 자유롭게 뛰어들어오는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었죠. 이렇게 이제 라인인데 이 상황에서 이제 토트넘이 실점의 위기가 있었습니다. 음, 패스가 들어오고 이 패스를 이제 찾는데 이게 다행히 빗나갔길 망정이지, 여하튼 상대방도 토트넘의 어떤 수비 뒷공간에 노리는 그런 모습이 지속적으로 있었고 토트넘은 앞으로도 사실상 이러한 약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토트넘이 이거를 만회할 수 있는 방법, 결국에는 더 많은 골을 상대에게 쏟아붓는 거죠. 그리고 결국에는 존슨이 골을 넣으면서 토트넘의 이제 고민을 해결해 줍니다. 이 장면이 이제 어떻게 나왔냐? 아, 이 장면 좋았죠. 메디슨이 이제 중간에 있는 클루셉스키한테 공을 줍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은 안쪽으로 들어가겠다. 사실은 토트넘은 이 안쪽 공간으로 들어가는 게 기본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주고 들어가는 모습을 보였고, 클루셉스키는 이 상황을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 발 빠르게 자신의 뒤꿈치로 공을 이렇게 뒤로 전달해 줍니다. 굉장히 감각적인 패스였죠. 메디슨이 이렇게 자르고 들어가는 모습을 보였고, 이 상황에서 메디슨이 이제 측면 쪽에서 공을 잡았고 중간 쪽에 당연히 뛰어들어가는 선수 있을 거기 때문에 패스를 강하게 날렸고, 이 상황 가운데 뛰어들어온 존슨이 마무리를 하면서 토트넘의 첫 골이 터졌습니다. 존슨이 이제 그 이제 좀 킥의 감각이라던가 아니면 슈팅이 좀 더 좋아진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첫 번째 이 closed door, 그러니까 비공개 프리시즌 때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해, 그 전반전에 해트트릭을 했었죠. 근데 이번 경기에도 이제 골을 넣었는데 보니까 위치 선정이 좀 더 좋아졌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슈팅이나 아니면 패스의 어떤 감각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여전히 좀 발전의 여지가 있다라는 게 느껴지는 부분이긴 했지만 여튼 골은 잘했다. 골은 잘 넣었고, 손흥민 선수가 이제 그 골대를 허그하는 그런 이제 <laughs> 웃는 장면이 보이는데, 이 장면이 이제 어떤 장면이었냐면은 측면 쪽에서 이제 사십 분이죠. 전반 사십 분 장면에서 측면 쪽으로 공이 전개가 돼가지고 손흥민 선수가 뛰어들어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어들어가가지고 이 공을 받아낼 수 있는 위치까지 갔는데, 아, 아쉽게도 퍼스트 터치가 약간 좀 길어지면서 어, 상대방 골키퍼가 잡아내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 그대로 가가지고 골대를 안아버리는 모습, 아깝다 <laughs> 라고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고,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장면도 있었습니다. 이 장면이 이제 손흥민 선수의 축구 도사 같은 모먼트가 나오는 부분인데, 나, 나 이쪽 발로 줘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메디슨이 딱 이거를 보고 어, 알았어 주장 이러고 탁 주죠. 손흥민 선수가 이 공을 딱 받았을 때 굉장히 제기차기 같은 느낌으로 안쪽으로 딱 넣어줍니다. 이때 안쪽으로 뛰어간 선수가 누구였냐? 바로 포로였죠. 포로가 그 공을 딱 받아가지고 굉장히 좋은 찬스가 났는데 이 공을 하늘 높이 날려버렸습니다. 이번 시즌에도 포로는 공격적으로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 결정력 면에서는 역시 좀 아쉽다.
지난 시즌 이제 그 가장 많은 슈팅을 기록했지만 골을 못 넣은 선수 중 하나가 이제 포로였는데 뒤늦게 리그 이제 하반기 뒤늦게 이제 골을 좀 기록하기 시작하면서 그나마 좀 이제 골맛을 봤죠. 여하튼 포도, 포로는 조금 더 침착할 필요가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 야, 손흥민 선수의 축구 도사 모먼트, 공 받아가지고 속 거의 뭐 노룩 패스죠. 이거를 그대로 이제 날려버리는 그런 모습 볼 수 있었고, 여하튼 조금씩 이제 웃음을 띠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모습이 이때부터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굉장히 좋은 장면이 하나 나오는데 이 장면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이제 다이렉트 볼이 수비 쪽에서 이제 넘어온 장면인데 이 공을 패스해준 친구가 누구였냐? 손흥민 선수가 이제 뒤로 돌아보면서 물론 이제 옵사이드로 이제 취소가 되긴 했지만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웃으면서 막 따봉을 날려주기도 했었는데 그 선수가 누구냐? 바로 아치 그레이입니다. 아치 그레이가 오늘 진짜 좋은 활약 보여줬어요. 이제 전반전 이제 칠 점 이 점이라는 평점을 받았는데 땅볼 경합도 이기고 공중볼 경합도 세 번 중에 세 번 이기고 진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터치 쉰아홉 번 중에 쉰두 번의 패스를 했는데 두 번 빼고 다 성공했고 롱볼 두 개도 다 성공시키면서 어, 이 선수 이 필드를 보는 눈이 있고 꽤 안정적인 수비를 할 줄 아는 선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반전 토트넘이 거의 뭐 지배하는 양상을 보이기는 했지만 토트넘에서 이제 가장 빛났던 선수 중에 하나가 사실 아치 그레이였습니다. 제가 전반전에 가장 주목한 선수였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어떤 활약을 했냐? 일단 하나의 유효 슈팅, 하나의 슈팅이 또 막혔고, 그리고 빅찬스를 하나 놓치기는 했습니다만 키 패스를 하나 만들어냈고 빅찬스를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는 여전히 플레이메이커로서의 역할 그리고 공격수로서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선수다라는 게 이번 경기에서도 보였고, 클루셉스키가 두 개의 키 패스 그리고 하나의 빅찬스를 만들어내면서 중앙에서 뛰는 게 좋은 선택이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거는 이제 확실하게 좀 보이는 부분이고, 메디슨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키 패스를 기록을 하면서 굉장히 넓은 활동 반경을 보여준 게 좀 눈에 띄었고, 마노르 솔로몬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크로스 중에 한 번 성공했는데 아, 이 드리블이 많이 실패하면서 사실은 상대가 또 이제 스코틀랜드 팀이기 때문에 어, 나 여기에선 좀 통하지 않나 싶었던 것 같은데 아니죠. 솔로몬은 약간 좀 아쉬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육 점 칠 점이라는 평점이 이제 이해가 가고, 평균 포지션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했다. 토트넘이 기본적으로 공격할 때의 포메이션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아치 그레이가 야, 키도 꽤 크고 피지컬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즘 젊은 애들은 이라고 이제 <laughs> 제가 이야기하기도 좀 그렇지만 야, 이 젊은 선수들은 요즘 피지컬도 좋습니다. 진짜 너무 좋았고, 토트넘의 이제 그 전반전 분석 장면에서도 아치 그레이가 진짜 너무 잘했다. 여러 방면에서 이제 수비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고, 수비형 미드필더라든가 본인이 뛰기 좋아하는, 아니면 라이트백으로서 이제 인버티드 풀백으로 뛰는 그런 그런 상황이 있다면은 아치 그레이가 분명히 좋은 활약 보여줄 거다라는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왔습니다. 토트넘 수비 없이 가다니 미쳤다. 그레이랑 스킵이 센터백이라니. 사실상 포지션대로 뛰었다면은 포로만 수비수고 그레이, 스킵, 비수마가 수비형 미드필더, 메디슨, 클루셉스키, 돈리가 이 선, 존슨, 손, 솔로몬이 일 선 뭐 이런 식으로 뛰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만 굉장히 재밌는 그런 전반전이었고, 후반전도 진짜 재밌었습니다. 후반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엄청나게 많은 선수들이 대거 교체가 돼가지고 출전을 했는데 포메이션을 대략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화이트만 키퍼, 그리고 제드 스펜스, 로얄, 애슐리 필립스, 맥스 롭슨, 티레세 홀, 루카스 베르발, 마이키 무어, 알피 디바인, 티모 베르너, 그리고 윌 랭셔가 앞에서 나섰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야 오늘 주목할 만한 선수가 꽤 많이 있었습니다. 일단 애슐리 필립스 너무 좋았고, 아, 저는 애슐리 필립스도 이제 미래에 믿을 만한 자원 중 하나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드 스펜스도 너무 좋은 활약 보여줬고, 티레세 홀, 루카스 베르발, 마이키 무어, 티모 베르너, 윌 랭셔 진짜 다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근데 어떻게 좋은 모습 보여줬는지 일단 좀 경기를 살펴보면, 자, 대거 교체를 했죠. 대거 교체를 하고 바로 실점을 합니다. 근데 실점 원인은 이제 로얄이었죠. 로얄이 이제 공을 잡은 상태에서 약간 브라질리언의 끼를 발휘합니다. 살짝 접고 상대방 제치고 이제 중간으로 주겠다 이거죠. 근데 중간에서 주려고 하는 그 의도가 이게 굴절이 돼버리면서 사실 좀 앞으로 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제드 스펜스한테. 근데 아 이게 막히면서 이제 결국에 상대방에게 연결이 돼버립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패스가 안쪽으로 들어갔고, 야 이거 못 넣으면 사고죠. 결국에는 그대로 골을 넣으면서 토트넘의 골망을 흔들어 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아 역시 이군은 이군이구나 싶었는데 윌 랭셔, 제가 이야기하는 이 토트넘의 차기 해리케인으로 제가 이제 보고 있는 선수인데 지난 시즌 엄청나게 많은 골을 넣은 선수이기도 하고 토트넘의 젊은 선수들 중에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선수 중 한 명입니다. 윌 랭셔. 근데 이 선수가 야, 이 스루 패스를 딱 하나 받아가지고 그대로 이 패스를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때 이제 패스를 준 선수가 제드 스펜스라는 점도 이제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자, 안쪽으로 딱 주면서 해리케인 같은 그 느낌 그대로 골을 꽂아 넣습니다. 약간 이제 등치가 있고 최전방에서 버텨줄 수 있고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어? 진짜 차기 해리케인 같다. 이 패스 굉장히 좋았죠. 그리고 달려들어가는 이 움직임도 좋았고 그대로 마무리하는 모습도 영락없는 해리케인의 모습 같다. 근데 이게 재밌는 부분 중 하나가 뭐냐면은 이 상대하고 있는 하츠라는 팀이 예전에 해리케인이 그 토트넘 성인팀을 데뷔한 그 상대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는 점에서 어, 하츠와의 경기에서 다시 한번 토트넘의 보물을 발견한다? 이거는 이제 좀 재밌는 이야기거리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하튼 어, 랭셔의 활약도 굉장히 좋았고, 어, 그리고 이제 다음 장면. 루카스 베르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루카스 베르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은 피지컬을 보여줬고, 아, 마이키 무어에게 패스를 전달해가지고 그대로 이제 골을 꽂아넣는 장면인데 베르발의 어시스트 장면보다는 마이키 무어의 개인 능력이 좀 빛, 빛났던 장면이기도 합니다.
측면 쪽에서 무너뜨리면서 골을 넣는 장면. 아, 상대방이 와, 얘네 이군 왜 이렇게 잘해 하는 그런 느낌의 표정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랭셔가 이제 또 교체가 됩니다. 마이키 무어가 골을 넣은 이후에는 이제 랭셔가 교체가 되고 벨리즈가 이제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제 티모 베르너의 어시스트로 인해서 또 골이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이제 제드 스펜스가 골을 넣는, 야, 이거 약간 굉장히 로맨틱해 보이는데 <laughs> 티모 베르너 그리고 이제 제드 스펜스의 합작골이 나옵니다. 예, 전형적인 티모 베르너의 어시스트. 그리고 사실은 이거를 마무리할 친구가 별로 없었던 토트넘인데 여기에서 이제 제드 스펜스가 한 발 나서가지고 골을 넣어줬다. 이게 이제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전형적인 티모 베르너 크로스 그리고 마무리 다른 각도로 봤는데 이 제드 스펜스가 토트넘에 생각보다 어울릴 수도 있겠다라는 이야기가 토트넘 팬들에서 나오는 그런 장면 중 하나이기도 했습니다. 예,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굉장히 좋아했고, 그리고 골이 하나 더 나왔는데 이번에도 루카스 베르발 쪽이었습니다. 루카스 베르발이 이제 그 크로스를 날렸는데 이 크로스가 이제 어 세 번째 이제 후반전에 들어가지고 세 번째 공격수 <laughs> 이제 어 이 선수의 머리에 딱 맞고 이제 나오면서 그러면서 이제 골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골을 넣은 선수는 이제 애슐리 필립스죠. 애슐리 필립스 선수가 결국에는 골을 넣게 되었고 이 골이 들어가면서 토트넘은 다섯 번째 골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오 대 일로 무려 오 대 일로 상대를 무찌르는 토트넘, 그리고 무려 네 골이 이제 그 후반전에 이군에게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토트넘은 그래서 미래도 꽤 밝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아, 여기 아까 헤딩했던 선수 스칼렛이죠. 여하튼 아, 이 제드 스펜스는 팔 점 이 점을 받았습니다. 하나의 골 하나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토트넘과의 호흡이 나쁘지 않을지도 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실제로 이제 공격적인 재능이 많이 보였다. 키 패스 두 개, 빅 찬스 하나를 만들어냈고 롱 볼 하나 중에 하나 성공했고 크로스도 두 개 중에 하나. 이 선수 나쁘지 않은데? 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루카스 베르발 같은 경우에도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했던 것보단 약간 실망이었지만 이 선수도 피지컬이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명 정도는 거뜬히 제쳐내는 능력이라던가 키 패스 세 개의 빅 찬스 두 개나 만들어내는 이런 능력을 봤을 때 향후 손흥민 선수와 함께 뛰었을 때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어, 굉장히 기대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티모 베르너 선수도 하나의 어시스트 기록하면서 기분 좋은 출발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윌 랭셔 같은 경우에도 몇 분 뛰지 않았는데 칠 점 칠 점을 받았습니다. 하나의 골을 기록했고 열여섯 개의 터치를 가져갔는데, 야, 이 패스 열 개 중에 아홉 개 성공하고 그리고 이제 땅볼 경합 하나 이겨내고 키 패스도 하나 기록했고, 저는 윌 랭셔를 좀 일찍 빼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의중을 좀 생각을 해볼 때 랭셔는 이미 믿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랭셔 잘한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이키 무어 선수도 이번에 골 하나 기록했죠. 굉장히 좋은 돌파에 이어서 골을 기록하면서 유효 슈팅 하나, 그리고 이제 막힌 슈팅 하나, 그리고 유효 슈팅이 아니었던 이제 그 빗나간 슈팅 하나를 기록했는데 드리블 두 개 중에 두 개 성공하고 땅볼 경합도 다섯 개 중에 네 개를 성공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B팀이 일 군보다 낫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왔는데 사실 오늘 경기에서 이제 교체된 인원들을 쭉 살펴보면은 상대팀은 이제 후반전 시작할 때 네 명의 선수만 교체했거든요. 그러니까 상대팀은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일 군에 가까운 상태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토트넘의 이 군이 그 일 군을 박살내면서 그 이후에 조금 더 많은 교체를 하긴 했지만 야, 진짜 토트넘의 이 군 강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젊은 선수들의 재능이 확실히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기를 보시면 알겠, 어, 보신 분들은 또 느껴, 느끼셨겠지만 이 티레세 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비수마의 상위 호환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루카스 베르발도 어, 이거 메디슨보다 나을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긴 했습니다. 물론 메디슨도 메디슨의 장점이 있지만 그리고 제드 스펜스도 어떻게 보면 이번에 찾은 보물 중에 하나고 티모 베르너 이번에 나쁘지 않았고 랭셔 완전 보물이고 마이키 무어도 좋았고 야, 진짜 끝내줬다. 근데 토트넘의 기본적으로 많은 선수들, 많은 보물을 좀 볼 수 있었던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손흥민 선수가 비록 이번 경기에 이제 골을 직접적으로 기록하지는 못했지만요. 하지만 토트넘에서 여전히 이제 중심적인 그리고 공격 상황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준 장면이었고 그리고 골도 사실은 넣을 수 있었는데 야, 이 골 소식이 안 터진 게 약간 아쉽기는 하죠. 하지만 또 이제 삼 일 뒤면은 큐피알과의 경기가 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경기에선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토트넘의 첫 공개 프리시즌 경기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은 더욱 재밌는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You make me happy, home and away. And when it's pouring, you keep on scoring. So please don't take my sunny away.